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 이월 십구일 수요일장이 끝났는데 오늘도 지수 한번 살펴본 뒤에 내일 보면 좋을 세 가지 섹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코스피, 코스닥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셨을 것으로 보이고, 삼성전자 쪽에서 굉장히 큰 상승 나왔죠. 제가 오만 이천 원 정도일 때 사고 싶다 저도 뭐 이런 얘기 드렸었는데 이제 거의 오만 팔천 원 정도까지 백이십일 선까지 도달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올라가다가 꺾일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사실 코스피 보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 있으니까 한국장에서 삼성전자가 가지는 영향력이 있다 보니까 어, 지금 백이십일 선이라는 점 참고하셔서 내일 시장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내일은 조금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해봅니다. 차트들의 종목들이 내일은 조금 아쉬운 흐름을 보일 것 같다는 그냥 직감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어제 추천했던 종목들 중에 어, 제가 조선주 언급을 드리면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랑 삼성중공업, 한화엔진 이렇게 언급드리고, 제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최애고 그 다음 삼성중공업이다 이렇게 언급드렸는데, 삼성중공업은 브이아이까지 가고 또 한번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현대중공업 역시 우상향하는 흐름 잘 가져가 주었습니다. 잘 찍었죠? 그래서 급등반에는 오늘 삼성중공업이 나갔고 어, 십사 퍼센트 수익 났고, 나머지 종목들도 피피아이, 피아이도 브이아이 가고, 제우스 같은 경우도 잘 가서 요즘 급등반 분위기가 좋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분위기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차트 좋죠? 음. 시작해볼게요. 어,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내일은 시장이 조금 약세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며칠 뭐 월, 화, 수 강하게 갔기 때문에 내일은 좀 쉬어갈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이렇게 좀 상향한 다음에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경우들도 브이아이 이후에 풀리는 종목들이 많아서 어, 개인적으로는 뭐 내일 좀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와중에 올라갈 만한 섹터로는 에이아이가 있겠죠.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 주 내내 언급을 드렸고 이번 주 내내 상승을 하기도 한 종목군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뭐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틀 전부터 언급드렸고 어제 오늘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고 오늘은 살짝 애매하길래 요거는 사실 라일리 수도, 주도주반? 수급반에서는 익절 처리를 그냥 하고 아침에 나왔는데 좀 내려왔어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에이아이 쪽이 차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바이브 컴퍼니도 좋고 브레인즈 컴퍼니 차트 좋죠. 오일선 타고 움직이는 모습이 상당히 괜찮은데 오늘 급등반, 아니 라일리반에서 매매했던 게 알맥이거든요. 차트가 상당히 유사하죠. 가고 윗꼬리 달고 내려온 다음에 반등. 브레인즈 컴퍼니도 가고 윗꼬리 달고 내려온 다음에 반등각을 보는 것 같아서 음, 차트도 유사하고 괜찮다는 느낌이 들고, 어, 그 다음에 바이브 컴퍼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고 눌리는 라일리 삼각형 자리라고 하죠. 여기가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상당히 어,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뭐 내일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차트가 전체적으로 괜찮다. 이번 주 에이아이 한 번쯤 보셔라 보셔라 언급드렸으니까 체크하셨길 바라고, 로봇주들도 제가 이번 주 내내 언급드렸고 어제 다 강하게 가고 오늘 쉬어가는 느낌이라 내일 또 한 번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로봇 같은 경우는 빨리 죽는 섹터가 아니기 때문에 계속 관종해 두시고, 내려오면 더 담으셔라. 내려오면 담아보셔라. 이렇게 언급을 드리는데요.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는 어제 라일리반에서 매매한 종목인데 어, 오늘 아침에 살짝 갭상승하고 다시 내려왔어요. 이러면 이제 오일선 부근에서 다시 담아볼 수도 있겠죠. 보시면 오늘 오일선 살짝 터치하고 회복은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오일선 부근에서 뭐 담아본다거나 아니면 좀 더 내려가면 만 칠천 원, 이삼백 원 부근에서 담아본다거나 하는 식으로 매매하시면 어, 로봇주 이번 주뿐 아니라 다음 주까지도 흐름이 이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뭐 한 오 퍼센트 이상의 음봉이 나온다면 뭐 달라지는 이야기겠지만 지금 차트만 보면 우상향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 나오고 내일 시장 안 좋으면 담아보기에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생각으로 가지고 왔고, 마지막으로 반도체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원래 조선주들도 잘 매매나 이제 추천드리지 않는데 드렸잖아요. 반도체도 지금 자리에선 차트가 상당히 괜찮아서 가지고 왔어요. 대표적으로 램테크놀러지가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이십일선 부근까지도 쭉 빠지는 흐름을 보였다가 삼 분봉 이거 사실 보면 아, 보면 일 분 만에 이렇게 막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눌렸다가 한 번에 한번 누가 뭐 매도 실수를 한 건지 한번 쭉 팔렸다가 다시 회복을 하면서 호가 회복은 했는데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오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열려있다는 생각이 들고, 조금은 한번 꺾여서 난 불안해 하시면 신규 상장주로 볼 수 있는 삼양엔씨캠도 어, 한번 성장하고 신규 상장주 흐름 타서 잘 가고 눌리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라 이만 칠천 원 도전도 가능해 보일 것으로 보이며 한빛 레이저 등의 종목이 있습니다. 사실 두 가지였죠. 제가 가져온 게. 아 그리고 반도체 안에서 에스오에스랩도 차트가 상당히 괜찮아서 언급을 드립니다. 이 종목 신규 상장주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에서는 제가 이제 더존비즈온 이렇게 언급을 드릴게요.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는 어제 급등반에서도 다루고 라일리반에서도 매매한 종목인데 좀 다시 눌렸더라고요. 요거 이제 다시 담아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 종목도 추가로 언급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하고 내일은 종목 매매가 조금 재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오늘 무료방에도 젠백스 추천드렸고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무료방 오시는 방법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 좋아요까지는 부탁드리고 구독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러면 좋은 저녁 되세요.